주 이천이십 년 삼월 십팔 일 오늘도 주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찬송가 구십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신약성경 백오십칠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계속 예루살렘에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십이 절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이 말씀은 이 세상에 예수님만이 유일한 빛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뒤에 보니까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 결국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어둠 속에 다닌다는 것입니다. 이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피상적인 밝기와 어두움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온갖 종류의 죄악들, 온갖 종류의 질병들, 온갖 종류의 탄식과 한숨, 절망, 고통, 이 모든 것을 다 어둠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없는 세상에 얼마나 절망과 아픔과 고통이 많은지, 예수님 없는 세상에 얼마나 혼돈과 얼마나 무지와 얼마나 온갖 종류의 완악한 것들이 많은지, 이 땅의 어두움이라고 예수님 표현하시는 것은 우리가 오늘 짐작하는 대로 이 땅의 수많은 그러한 부정적인 부분들을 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라는 것은 그 예수님을 따르는 자, 이거는 신자, 제자 이런 뜻입니다. 그 예수님을 매일매일 구하고 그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예수님 뒤를 계속 따라다니는, 묵묵히 주님의 뒤를 끝을 따라다니고 있는 이런 사람들, 바로 이러한 사람들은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 어둠 속에서 생활하지 아니하고 뭔가 빛이 있는 세상을 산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문명이 발달되지 않은 곳은 밤에 불을 켤 수가 없습니다. 밤이 되면 어둡고 밤이 되면 아무것도 볼 수가 없지요. 우리가 어느 시골 지역이나 아니면 어떤 국가에 가서 그런 것을 경험할 수는 있습니다만 예수님이 계시면 내 인생에 불이 켜진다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면서도 모두가 답답하고 깜깜하게 살고 있어도 예수 믿는 인생은 불 켜진 인생, 예수 믿는 인생은 그 불을 통해서 앞을 볼 수 있고 뭔가 목적지를 볼 수 있는 이러한 밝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오늘 빛이라는 단어가 등장했는데 또 한 가지의 단어가 생명입니다. 이 빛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생명, 이 생명도 오늘날의 죽고 사는 문제를 비롯해서 삶의 질적인 차이를 다 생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점점 죽어가는 사람처럼 사느냐, 점점 살아가는 사람처럼 사느냐, 우리 안에 생명력이 있는 강력한 빛이 있다는 것은 예수 안에서 이 모든 것이 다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삼 절에 보면 이제 바리새인들이 이 예수님 말씀에 대하여 자신의 어두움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자신의 절망스러운 현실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예수님 말씀을 전혀 못 들은 것처럼 오늘 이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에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네가 남이 누가 이런 말을 해줘야지 스스로 말하면 어떻게 이걸 믿을 수 있느냐, 어떻게 네가 자기를 위하여 증거하고 있느냐. 십삼 절, 십사 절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의 이러한 정말 구조손 같은 이러한 유일한 구원의 빛이 좀 비춰도 여기에 대해서는 전혀 영적으로 판단하지 못하는 전형적인 어둠의 삶을 보여줍니다. 지금 살고 죽는 문제에서 매우 중요한 말씀을 들었다면 이제라도 엎드려야 되는데 여전히 강팍한 마음으로 비판하고 판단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결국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같이 증거하신다 이렇게 십팔 절까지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영적인 어둠의 상태에 있는 바리새인들은 십구 절에 또 묻습니다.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이러면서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자꾸만 반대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들이 이렇게 한가하게 비판하고 한가하게 남 얘기할 때가 아닌데 자신의 절박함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그러한 죄성과 자신의 절망과 죽음을 알지 못하고 이런 한가롭게 지금 예수님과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십 절 보니까 이 말씀을 할 때 예수님을 잡을 뻔하는 이러한 모든 상황이 되었지만 예수님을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당시 율법에 의하면 거의 신성모독이라고 해서 예수님을 잡을 뻔한 이런 마음도 있었지만 아무도 건드리지 못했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시간표는 사람들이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모든 스케줄, 어차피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어차피 붙잡히고 어차피 마지막의 때가 다 예정되어 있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가 아직 되지 않았다는 것은 예수님의 신적인 권위, 예수님의 그러한 신적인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이 절에 보면은 나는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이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는 어두움으로 가득 찬 이 땅에서 나는 빛이라. 이것은 세상의 모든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현실 가운데 예수님만이 유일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고, 유일한 능력이 되어 주시고, 유일한 우리의 삶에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신다고 하는 아주 단적인 그런 설명이십니다. 두 번째를 보면 예수님께서는 누가 또 자신에 대해 증언한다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십팔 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다고 얘기하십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증거하셨지만 하나님도 증거하신다. 결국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인류 구원의 역사를 위하여 하나님이 보내셨고 또 예수님은 신적인 권세와 권능을 가지고 지금 일하고 계심을 오늘 분명히 말씀하여 주십니다. 세 번째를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지 못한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십 절에 보면은 잡을 뻔하였지만 잡지 못한 것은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영적인 권세와 권능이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 때나 붙잡고 사람들이 아무 때나 자기들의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스케줄에 따라서 예수님이 붙잡힌 바가 되고 십자가에 매달리신 바가 된 것입니다. 결국 모든 주체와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예수님의 모든 십자가 사역의 시간, 이건 하나님이 주관하셨고 오늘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이 스스로 오늘 증거하셨지만 하나님도 증거하시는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에게는 신적인 권세와 권능이 있습니다. 참 사람이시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신적인 권세를 가지고 사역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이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이러한 영적인 권위가 예수님에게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예수님, 비록 겉으로 볼 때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할 정도로 초라해 보이고 예수님의 무력으로, 예수님이 강력하게, 예수님의 어떤 외적인 화려함으로 왕 같은 그러한 겉모습으로 예수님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모든 권세와 권능, 통치자의 능력이 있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을 섬길 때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의 통치와 권세를 인정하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린 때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너무 무기력한 예수님을 생각하고 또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도 많이 하지 아니하고 어려울 때 달려가지도 아니하고 그 예수님이 계신 것은 계시지만 그 예수님에 대하여 깊이 묵상하지 못하고 내 삶에 바빠서 여러 가지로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뉘앙스는 예수님만이 유일한 빛이 되어주시고 유일한 힘이 되어주시고 유일한 능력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와 절망과 아픔의 역사들이 많이 있을 때, 이럴 때 우리는 그 전에 유사품 같은 모든 빛을 버려야 됩니다. 절대적인 빛이 되어주시는 예수님, 정말 발광체와 같이 빛을 발하시는 그 예수님 앞에 전적으로 더 순수하게 더 매달리고 더 집중하는 훈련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빛이십니다. 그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마음을 갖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 어둠에 다니지 않는다고 하였는데 그동안 내 삶에 어두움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왜 그렇게 불안해하고 왜 그렇게 타락하고 왜 그렇게 무심하고 왜 그렇게 미숙하고 왜 그렇게 안일하고 왜 그렇게 인격적으로 부족함이 많았는지, 왜 그렇게 모든 삶에 못난 부분들이 많았는지, 마치 어둠에 다니는 것처럼 살았던 우리 인생, 오늘 아침에 그 결론은 예수님 앞에서 더 따르는 입장을 분명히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어수선할 때 우리가 오늘도 묵묵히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고 또 예수님에 대한 찬양을 부르고 그리고 오늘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우리 안에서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는 생명의 빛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루 종일 뉴스를 보면은 매우 부정적이고 매우 염려스럽습니다. 하루 종일 세상의 모든 신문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디에서 힘을 얻는가, 우린 누구를 믿고 따르는가, 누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가, 여기에 대한 분명한 것을 정하고 주님 앞에 집중하는, 요즘 코로나 같은 이런 기간에는 우리가 예수님께 더 집중하는 내면의 은혜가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마음을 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를 보면 예수님을 잡으려고 혈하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잡지 못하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결국 예수님의 권세와 권위 앞에서 함부로 할 수 없었다는 걸 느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과연 예수님의 권위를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가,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의 권세 앞에서 얼마나 엎드리고 있는가, 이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이 땅의 모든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더 인정하고 존중하는 삶으로 우리가 오늘도 살아나가야 합니다.
오늘도 내 삶에서 예수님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요즘같이 힘들고 어려운 때에 내 삶에 더 예수님의 권위 앞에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오늘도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에 대하여 신뢰하고 예수님 때문에 안심하고 예수님 때문에 평안하고 그 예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그 예수님 앞에서 오늘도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드리는 이런 은밀한 기쁨이 우리에게 오늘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 한 날을 살면서도 내 삶의 생명의 빛은 예수님밖에 안 계십니다. 뭔가 나의 신앙의 절대적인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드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섯 번째, 내가 최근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권위와 위엄을 느낀 때는 언제입니까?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 내 삶을 맡기고 온전히 따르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예수님이 통치하신다는 걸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모든 어려운 고난의 때에 이 코로나 시기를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해결하여 주실 걸 믿습니다. 문제는 이 시간들은 반드시 지나갈 텐데 이 시간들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에 대한 통치력, 예수님의 통치자이신 권세, 왕이신 예수님을 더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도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한 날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신 주님, 지금 세상은 너무도 어둡습니다. 가뜩이나 우리의 죄악과 완악한 모습으로 어둡지만 질병과 고통 가운데 전 세계가 지금 다 혼란의 때를 맞이하여 다 세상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주님, 이럴 때에 어디에서 빛을 발견할 수 있는지 우리 예수님의 빛에 우리가 집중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키고 다녔던 여러 가지 빛을 다 내려놓고 오직 완전한 빛이 되어주시고 완전한 생명이 되어주시는 예수님 앞에 더 몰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처럼 믿음 좋다고 하면서도 영적으로 어두움에 속해 있는 이런 사람들처럼 함부로 말하고 예수님에 대하여 불평하고 절망적인 이야기를 하고 다니지 아니하고 오늘도 내 영혼의 갈급함을 인정하여서 오늘도 예수님 앞에 나와 그 빛을 보며 예수님의 권세와 권위를 인정하며 오늘도 주님의 통치하심 밑에서 안전하게 거하는 주의 백성으로서의 평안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 사태가 속히 잠잠해지게 하여 주시고 바라기는 삼월달 안으로 이 모든 문제가 가닥이 잡힐 수 있도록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이 질병으로 인해 병든 자들이 속히 낫게 하여 주시고, 방역 담당국과 담당하는 모든 공무원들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의료진들을 하나님이 영육간에 건강하게 하시고, 대구 지역과 경북 지역과 서울 지역에 지금 집단 감염이 있는 모든 지역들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은 공예배를 드리기가 어려운 때인데 하나님 속히 공예배를 마음껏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흩어져 있어서 얼굴을 볼 수 없는데 벌써 하나님 아버지 얼굴을 못 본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위로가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이럴 때 은밀하게 주님을 만나는 훈련들을 잘 감당하여서 우리 영혼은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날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는 매주 수요일마다 백대 기도 제목으로 양육과 훈련을 통한 성도들의 영적인 성숙과 성장을 위해서 사십삼 번부터 오십육 번까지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기도문이 마친 다음에 이 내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